안녕하세요. 저는 대학 12부 김대규입니다. 저는 이 대회를 통해서 정말 저를 다시 만나주신 예수님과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저는 정말 상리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이런 사람도 다시 불러주셨다, 이런 복음을 말하고 싶어서 나왔으니까 잘 들어주시고 저와 같은 분들이 한 분이라도 정말 은혜 받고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2부 함께 불러 응원의 이 노래, 오늘의 주인공 김대규. 성령 인도 따라 복음 증거하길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해. 김대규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이제 영상에 나왔던 12부 김대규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복음을 말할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오늘 주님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복음이 왜 우리에게 필요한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복음이 뭘까요? 복음이라고 다 들어보셨죠? 근데 이제 복음이 뭐냐 이렇게 딱 물어보면 말할 때 어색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왜 존재하세요? 되게 뜬금없죠? 여러분 그저 태어나서 존재하세요? 아니면 부모님이 낳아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살아가세요? 히브리서 3장 4절에 보면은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에 존재합니다. 아멘? 네, 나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어디에서 나서 어디로 갑니까? 모든 사람은 태어나고 죽습니다. 인정하십니까? 건강해도 죽고요. 잘생겨도 죽어요. 못생겨도 죽으니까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들 똑같이 결국에는 죽어요. 그렇다면 죽은 다음엔 어떻게 되나요? 죽은 다음엔 우리의 인생이 그대로 끝인가요? 인생은 끝이죠. 육신의 인생은 끝이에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죄송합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씀처럼 이 말씀에 보시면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고 했죠. 우리 다 인정하셨죠? 사람은 결국엔 다 죽는다고. 근데 이제 그 뒤에 심판이 있대요. 심판이 뭐죠? 잘잘못을 가리는 거잖아요. 육신이 죽었는데 뭘로 심판을 받죠? 우리의 육신은 이미 죽어서 없는데 뭐가 잘못한 걸 심판을 받을까요? 이게 여러분이 잠을 자면 여러분 꿈 꿔보신 적 있죠? 우리의 몸은 자고 있는데 영혼은 실제처럼 살아서 움직이잖아요. 이 영혼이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심판이 뭘까요? 그냥 법원에서 이렇게 종 3번 치고 이런 심판이 아니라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태초에 인간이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는 불순종을 저지름으로 인해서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또한 살인, 강도, 절도, 사기 이거 죄 맞죠? 네, 여러분 이렇게 눈에 보이는 죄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음란과 교만과 시기함과 질투함 이런 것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역시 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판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로마서 6장 23절에 보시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심판의 결과는 두 가지네요. 심판과 아니 사망과 영생. 맞습니까?
네.
요한 호응해 주시면 제가 좀 더 여러분과 좋은 스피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죄를 지으면 누구한테 속한다고요? 마귀. 아, 감사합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여서 마귀가 어디 가죠? 마귀가 어디 가요?
지옥!
네, 마귀가 가야 할 영영한 불못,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 살면은 마귀랑 똑같이 지옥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육신은 죽었잖아요. 그럼 우리 영혼으로 살아보신 분 계세요? 아, 나는 지금 육신이 없고 나는 영혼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다. 아무도 안 계시죠? 나는 지금 영혼이야 이런 분 안 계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죄인이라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우리의 영혼의 죄를 회개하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육신으로 할 수 없는데 우리가 영혼 때문에 우리 지옥에 따라가야 된대요. 이를 위해서 예수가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 없으신 분이 우리 죄를 대신 지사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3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왜 부활하셨어요? 죄가 없으신 분이 죽으셨기 때문에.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아까 심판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영영한 죽음, 지옥 아니면은 영생이 있대요. 근데 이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 져주셨기 때문에 우린 죄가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이를 믿고 시인하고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고 나와 여러분을 지으셨고 우리는 죄인인데 우리는 이 죄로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나 나를 위하여 죄 없으신 예수가 내 죄를 대속하셨으니 나는 예수가 내 구주임을 믿습니다. 고백하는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이 복음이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네, 우리가 뭐라고 이런 은혜를 주셔가지고 지옥 갈 자들이 천국 갈 수 있게 되었는데, 네, 복음을 아는 자들이라면 우리가 되게 좋은 거 있으면 친구한테 소개해 주잖아요. 값싼 뭐 신발이나 옷 같은 거 있으면 서로 막 소개해서 사고 돌아다니는데 나만 알고 있기 안타까워서 전하는 거잖아요. 아, 저 사람도 이게 필요하다. 근데 그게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는 그게 잘 안 돼요. 왜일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요, 복음을 잃어버려서 그랬어요. 제 얘기를 좀 하면요, 저는 연세중앙교회, 여기 연세중앙교회 너무 좋죠, 여러분? 네. 아, 저 무슨 되게 호응이 죄송한데 <laughs> 연세중앙교회를 23년째 다니고 있어요. 여기 23살 있어요? 아, 더 어리신 분도 계시죠? 저 거기 때부터 여기 걸어 다녔어요. 근데 저는 할아버지가 중풍에서 낫는 거, 전신마비에서 낫는 거, 복수가 다 차서, 저는 이게 다 지방인데 할아버지 복수가 차더라고요. 그래서 복수가 다 차서 죽게 생긴 거 낫는 거 봤거든요. 그리고 처음 교회로 온 게 어머니가 병 걸려서 이거 낫겠다고 저희 가족이 그렇게 왔던 가족인데요. 그리고 또 목사님 지금 30년 넘는 세월 동안 변하지 않으시잖아요. 주님에게 쓰임받는 거 보면서 제가 정말 주님이 진짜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증거를 많이 보고 자란 그런 사람인데요. 그렇다면 저는 복음을 알고 있었겠죠, 그죠? 아, 저한테 믿음이 없으시군요. 네. 여러분 성회 한 번만 가도 다 뒤집혀서 오잖아요. 목사님이 그 복음을 얼마나 전하십니까? 한 번만 가도 여러분 다 변화돼서 복음을 알고 오는데 저는 그 많은 세월 동안 제가 성회를 몇 번 갔을까요? 저도 몰라요. 진짜 많이 갔는데요. 너무 잘 알죠. 그 전하는 복음 머리로 너무 잘 알죠. 말로 너무 잘 알 수 있어요. 목사님 레파토리, 저 지난주 성극 다 보셨죠? 그때 이제 여자분이 한 것처럼 막 레파토리 다 그냥 다 깨요. 아, 저 성극 또 나오네. 목사님 저 말씀, 아, 이번에 이 말씀 읽을 거야. 이런 거 다 아는데요. 머리로 다 아는데요. 그렇게 오랜 세월 듣고 사는 복음이 잃어버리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 제가 대학교를 포항으로 다니는데요. 집이 서울이에요. 통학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개근데 <laughs> 기숙사를 들어갔어요. 저희 학교는 술, 담배에 있어서 선후배나 이제 교수님들의 강요가 거의 없어요. 없는 학교예요. 여러분 16기들 계시죠? 16기들. 16기들 막 이제 대학교 들어갈 때, 아, 세상 문화에 익히게 해주세요. 대학 문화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막 목사님도 기도시키고 여러분들 기도하고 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없는 학교에 들어가서 제가 찾아서 했어요. 제가 찾아서. 누가 뭐 시키지도 않아. 막 선배한테, 아, 선배 담배 한 대 줘요. 너 맞을래? 이러고 막 그렇게 제가 타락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주 가는 술집으로 가면요, 사장님이 안주를 하나를 줘요. 그리고 일이 마치면 옆에 와서 같이 마셔요. 사장님이랑. 진짜 완전 악난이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 남자들 뭐 되게 유명한 게임 있죠. 리그로 시작해서 드로 끝나는 그거 한국에 언제 들어온지 아세요? 알아도 얘기하지 마세요. 그거 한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 그거 하겠다고 이제 담배 두 갑을 딱 사요. 빨간 거 되게 센 거. 그거 제가 밤에 딱 들어가서 아침에 나와요. 두 갑 다 태우고. 근데 무슨 요일날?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들어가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요, 이제 밤에 그렇게 쩔어가지고 누워가지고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오늘 안 죽었으면 좋겠다. 아, 오늘 죽으면 99.9% 지옥인 것 같은데, 아, 예수 다시 오신다는데, 아, 그게 오늘 밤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잠이 드는 거예요. 이게 수많은 세월을 제가 지옥에 대해서 듣고 살던 제가 병 낫는 이적, 여러분 병 낫는 이적 보신 분 계십니까? 손 들지 마세요. 그냥 말하는 거예요. 병 낫는 이적 보고 영적인 사건들을 보고 자랐어요. 저는 되게 부러워하실 수 있어요. 근데요, 그게 무슨 뭐 권위나 뭐 저 사람은 저걸 봤어, 와 정말 대단해 이런 게 아니라요, 보고 자랐음에도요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했던 복음 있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나는 죄인이고 그 고백이요, 그냥 입으로 말한다고 해서 내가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 복음을 믿음을 빼앗긴 채 살면요, 그 모든 건 그냥 지식으로 남고요, 내 안에서 그 복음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이렇게 복음을 빼앗긴 채 살면요, 처음에 주님을 만나요. 처음에 주님을 만나면 여러분 다 무릎 꿇고 막 성에 가서 다 회개해본 경험 있으시죠? 아니면 목사님 말씀을 듣거나 회개할 때면 정말 주님 만나서 아, 나 이제 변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살 거야 이러고 처음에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그러다가요, 이제 죄를 한 번씩 져요. 그럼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건 알아요. 근데 이제 한 발씩 들어가요. 아, 죄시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해요 이러고 조금 갔다가 다시 아, 죄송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다 뒤로 가요. 이렇게 뒷걸음질 치면서 주님에게서 멀어지는 삶을 살다가요, 나중에는 이게 뒷걸음질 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돌아요. 가다가 이제 죄 따라 살다가 이제 어쩌다 돌아보는 거예요. 원래는 주님만 바라보고 살겠다고 다짐을 했었는데 저쪽만 바라보고 걸어야 되는데 이제 반대쪽으로 걸어가다가 어쩌다가 이제 막 성탄절 아니면 성회 아니면 이제 도저히 누가 나를 갈군다, 직분자가 갈군다. 그래서 이제 그럼 어쩌다가 예수네? 예수네? 이러고 돌아보는 거예요. 반대쪽으로 걸어가면서 이게 복음을 뺏기면 그렇게 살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살았었어요. 처음 주를 만났던 거 다 잊어버리고 회개해야지 잘 살아야지 하면서 발걸음은 주님과 멀어지면서 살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살다가요, 3년 전부터 서울에서 다시 지내면서 교회에 나오는데요. 아, 죽겠는 거예요. 목사님 설교는 왜 이렇게 길어? 광고는 설교의 4분의 1이야. 소리치는 거 대통령 얘기 다 듣기 싫고 직분자들 연락도 다 가식적인 것 같고 나오기 짜증나서 안 나오고 그랬는데요. 여기 그때 부장님들 다 앉아 계신데 죄송했습니다. 네, 말씀에 <laughs> 그러다가 이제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잖아요. 말씀에 붙들려서 조금씩 회개하고 다시 죄짓고 넘어지고를 반복하다가요. 그러다 제가 작년에 되게 크게 맞았어요. 입원을 했어요. 5일을 입원을 했는데 5일 입원하면 아픈 거예요? 안 아픈 거예요? 아, 안 아프다는 사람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대단해요. 입원하기 전에 일주일을 이제 감기인 줄 알고 열병을 앓았어요. 일주일을. 그래서 여러분 그 유명한 종합감기약 있죠? 화로 시작해서 콜로 끝나는 거. 그걸 이제 한 두 통은 진짜 먹었어요. 일주일 내내. 아, 근데 열이 안 떨어지고 또 머리 너무 아파요. 그래서 주일날에 저녁 예배 드리다가 아, 도저히 못 살겠다. 그래서 병원을 제 발로 응급실로 갔어요. 응급실로 가가지고 해열제를 맞고 있는데 열이 39도가 훨씬 넘어요. 그래서 열이 그렇게 많이 나오니까 알아서 피 뽑아가더라고요. 그래서 피 검사를 했는데 간 수치가 5배가 넘게 나와요. 일반인보다 5배가 넘게 나와서, 그리고 의심 증상이 5개가 병이 나왔었어요. 근데 어떤 병도 아닌 상태로 입원한 채 2, 3일을 있었어요. 그래서 5개의 증상, 뭐 A형, B형, 간염, 쯔쯔가무시 이런 게 5개가 의심 증상이 되는데 어떤 병도 아니니까 그 어떤 병도 걸리면 안 되잖아요, 병원에서는. 그러니까 그 5개 병 항생제를 다 놓는 거야. 이해되세요? <laughs> 5개 병, 이 병에는 이게 필요하고 저 병에는 저게 필요한데 그 5개 항생제를 다 맞고 있는 거예요, 이틀 동안. 팔이 남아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잠을 못 자서 새벽 내내 해열제를 2대씩 맞고 잠들었어요. 간호사가 와서 계속 놔주더라고요. 그렇게 살다가 3일째 되는 날에 이틀까지 정신을 못 차렸어요. 아, 낫겠지, 병원 왔으니까 낫겠지 이러고 있다가 3일째 되는 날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데요. 대규야, 너 그렇게 속이고 죄짓고 살면 그 죄로 너 그렇게 죽어. 근데 너 죽으면, 그렇게 죽으면 지옥 가. 이게 머리로 당연히 알죠. 내가 누구보다 잘 말할 수 있어요. 말로 다 이겨먹을 수 있는데 안 믿어지거든요. 죄 짓고 살면은 내가 죄 지어서 지옥 간다는 게 안 믿어지는데요. 그 자리에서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면 지옥 갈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그 밤에 회개하고요. 열이 내리고요. 이틀 뒤에 5개 증상들 중에 어떤 병도 아닌 걸로 진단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 길로 태어났어요. 여러분 되게 저는 이게 굉장한 체험이었어요. 믿어지는 체험이었는데요. 저는 복음 다 잃어버리고 예수 버리고 살던 사람이었는데요.
이런 사람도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뒤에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얼마나 기만자입니까? 저는 그런 기만자였는데요. 이런 저도 주님이 다시 불러주시고 만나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복음이 필요한 사람은요, 여기 새신자나 성에 안 가려고 하는 그런 관리원이 아니라요, 저와 여러분 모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빌립보서 2장 12절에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이요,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아, 나 지옥 가면 어쩌지 이것보다요, 내가 정말 그 죄를 두려워하고, 죄가 여러분 작은 불이 산불이 되잖아요. 죄가 여러분 지옥 데려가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죄가 여러분 지옥으로 데려간다는 걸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그 죄를 정말 무서워하고 복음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어야 돼요. 눈 감았다 뜨면요, 고개 한번 돌리면요, 내가 믿고 가지고 있던 복음이, 내가 너무 나는 변하지 않을 것 같던 복음이요, 어디 가고 죄만 내 안에 있어요. 복음이 나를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죄와 세상이 나를 장악하고 있더라고요. 내 영혼이 복음을 듣고 움직이고 있는지, 복음을 빼앗겨서 세상과 육신에 넘어져 버렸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이 정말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어디 들어갈 때 우리 힘으로 들어갈 수 없잖아요. 주님이 다 문 밖에서 기다린대요. 너 문 열어라. 내가 너한테 가줄게. 주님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상태건 간에 저보다 나쁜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laughs> 안 믿어지시나 본데 <laughs> 주님은 그런 여러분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주님을 만나고 복음을 가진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